우리는 생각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줄 알아야 돼요. 11월 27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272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옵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옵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오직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벗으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요 해방자시요 자유자이시기 때문에 오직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 자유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유와 해방의 복을 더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2절, 3장 3절에서 4절, 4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거울은 겉만 보여주지만 성경은 속을 보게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라고 했지만 성경을 읽지 않고는 우리 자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저절로 회개가 나옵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는 중에 부끄러운 것이 많이 보였습니다. 성경과 맞지 않는 나를 발견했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입니다. 내가 고린도 교회요, 내가 책망을 받아야 할 사람임이 보여졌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항구 도시로서 로마 제국 당시 매우 번성하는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혼합주의, 성적인 문란, 무질서, 경박함 등이 교회 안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이러니 파당이 생기고 분열과 다툼, 성도 간의 소송 문제 등 고린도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디모데를 먼저 파송하였고 고린도 전서를 보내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분쟁은 좋은 것이 아니지요. 가족 간의 분쟁도 좋지 않지만 교회 안에서의 분쟁은 더욱 좋지 못합니다. 빛이 되어야 할 교회가 분쟁이 있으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어떤 분쟁이 있었습니까? 1장 12절을 보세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누구입니까? 주의 종입니다. 게바는 누구입니까? 역시 주의 종입니다. 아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주의 종들 때문에 교회 안에 파당이 생겼습니다. 바울이 십자가를 진 것도 아니요, 게바와 아볼로가 십자가를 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주의 종들 편에 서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파가 있고 장로파가 있고 어떤 교회는요 부목사파까지 있습니다. 웃깁니다. 한국 교회는 4분 5열 되어 있습니다. 한기총이 있고 한교총이 있고 한교연이 있고 이 외에도 이름도 알지 못하는 연합기구들이 많습니다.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니 정부가 기독교를 우습게 봅니다. 교계 지도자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그들 스스로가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로 나누고 있습니다. 진짜 회개해야 될 제목입니다. 바울은 육에 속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3절에서 4절을 보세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에게 속한 자는 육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어느 목사님이 좋다 이런 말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이 발전되면 파당이 되고 파당이 생기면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분쟁이 일어나게 되면 육에 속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요. 앞으로도 하나님께만 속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사람에게 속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아는데 우리는 사람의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는데 우리는 사람의 비밀을 맡은 자로 살아갑니다. 마땅히 그리스도께 충성하고 살아야 하는데 사람에게 충성하고 살아갑니다. 육에 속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4장 6절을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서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다는 말씀은 3장 5절이 답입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사역자들에게 속하지 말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 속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무슨 말씀입니까? 바울이 앞에서 언급한 1장에서 3장까지의 내용을 말합니다. 지금 너희들에게 편지한 이 내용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복음 공동체이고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교회 안에는 높고 낮은 자가 없습니다. 우리의 대적은 사탄이지 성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미워해야 될 사람은 성도가 아니라 사탄입니다. 교회 안에서 교만한 자는 정말 성경을 1도 모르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로 사랑하라 였으며 으뜸이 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결론 맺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한 자입니까? 오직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속한 자가 되면 육신에 속한 자입니다. 사람에게 속한 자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서는 자들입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나가는 자는 서로 대적하며 교만한 자가 됩니다. 엉터리 신앙생활 회개합시다. 잘못된 신앙생활 바로 잡읍시다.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온전하여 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사람에게 속하지 말고 그리스도에게 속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바울파도 아니에요. 우리는 아볼로파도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 여호와여, 은혜를 주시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더 많이 배워감으로 성경 속에 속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9시에 성경 읽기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